열 개의 브랜드를 모두 취급하는 저희 아정당이 본사로부터 어떠한 대가나 협찬 하나 없이 청호나이스 얼음 정수기의 객관적인 장단점 그리고 제품 추천까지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타사 대비 제품 수가 많다는 거예요. 청호나이스 얼음 정수기는 데스크형 일곱 가지, 스탠드형 다섯 가지로 브랜드 중에서 선택의 폭이 가장 넓습니다. 여기서 잠깐 얼음 정수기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요. 외관에 따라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데스크형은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설치와 관리가 쉽고요. 독립적으로 설치 가능한 스탠드형은 물 사용량이 많은 다중이용시설에 적합합니다. 즉 이 인 이상 사용한다면 데스크형을, 상업용으로 사용하신다면 스탠드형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장점은 제빙 능력이 다른 제품보다 뛰어나다는 거예요. 얼음 정수기는 얼음을 한 번에 여러 명이 사용한다면 얼음 저장고 용량, 자주 사용한다면 순간 제빙량과 일일 제빙량이 중요합니다. 청호나이스는 일일 제빙량이 칠 점 오 킬로그램으로 많은 편이에요. 스타벅스 커피 한 잔에 들어가는 얼음량이 백오십 그램이니까 하루에 약 오십 잔 정도의 얼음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얼음 사용량이 많으시다면 청호나이스 제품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장점은 역삼투압 필터를 사용하는 제품 수가 많다는 거예요.
역삼투압 필터는 상수도 수질이 걱정되거나 높은 정수 성능이 필요한 분들께 유용합니다.
정수기 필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역삼투압 필터는 불순물 제거율이 가장 높아 주로 노후화된 배관, 지하수를 사용하는 환경에서 사용되고요. 물맛도 가장 좋은 걸로 평가되죠. 다만 구멍이 너무 촘촘해서 몸에 좋은 미네랄까지 거르고 가격도 가장 비싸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한 중공사막과 나노 필터는 여과를 거쳐도 미네랄이 살아있고 정수 속도도 역삼투압보다 빠릅니다. 하지만 가격이 가장 저렴한 중공사막은 기공이 비교적 크기 때문에 정수 능력이 다소 떨어지고요. 나노 필터는 중공사막보다 약간 비싸지만 더 작은 기공으로 중금속 제거율을 높였습니다. 필터에 관한 내용도 한눈에 보실 수 있게 표로 정리해 드릴게요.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좋은 청호나이스 얼음 정수기도 모르고 사용하면 절대 안 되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 단점은 전체 제품 중에 팔십삼 퍼센트가 저수조형이라는 점이에요. 여기서 잠깐 정수기 종류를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요. 정수기는 저수조 유무에 따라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내부에 물을 저장해두는 저수조형과 저장하지 않고 바로 내보내는 직수형이 있습니다. 직수형이 저수조형보다 렌탈료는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제품 가격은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 물 사용량이 많거나 지하수를 사용한다면 저수조형을, 일반 가정에서는 직수형 추천드릴게요. 청호나이스의 주력 제품은 저수조를 세 개나 가지고 있다 보니 크기가 큰 편이에요. 특히 가로 길이가 이십구 센티미터로 가장 큰데 가장 작은 쿠쿠와 비교하면 가로 육 센티미터, 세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가정집 주방에 설치한다고 생각하면 결코 작은 차이는 아니에요. 두 번째 단점은 케어 서비스가 아쉽다는 겁니다. 필터 교체를 제외하면 따로 진행해주는 교체 서비스가 없어요. 그리고 살균 서비스가 제공되는 부위도 타사 대비 적은 편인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유로관과 직수관을 제외한 모든 곳을 세척해주고 무료로 수질 검사까지 해드린다는 겁니다.
세 번째 단점은 살균 기능입니다. 실제로 살균 기능만으로도 세균을 구십칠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어요. 이러한 살균 기능은 종류가 총 세 가지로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다만 모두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적용 유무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주로 물이 흐르는 직수관과 유로관, 그리고 저수조와 코크의 살균 유무가 중요한데요. 얼음 정수기는 일반 정수기보다 곰팡이가 생기기 쉽기 때문에 추가로 세 군데를 더 확인해야 돼요. 즉, 살균 범위가 넓을수록 좋은 거죠. 다른 브랜드들은 주요 얼음 부품 중 최소 한 군데의 살균 기능이 있는데요. 이 반면 청호나이스는 살균 기능을 아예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렇다고 절대 청호나이스의 얼음 정수기가 별로라는 건 아니고요. 어떤 브랜드든 단점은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사용하기 전에 이것만큼은 꼭 알아야 한다는 의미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궁금해하실 청호나이스의 추천 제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사은품 많이 받으면서 팔십 퍼센트 저렴하게 사용 가능한 꿀팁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프로모션을 이용하는 겁니다. 육 개월 동안 반값 할인으로 렌탈료를 약 십사만 원 정도 아낄 수 있고요. 게다가 제휴카드를 이용한다면 최소 실적만 채워도 월 만 오천 원까지 추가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을 모두 적용한다면 사만 원이 넘는 최신 얼음 정수기를 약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정수기 렌탈과 구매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유리할까요? 오 년 이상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구매 비용이 렌탈보다 저렴해요. 정수기는 꾸준한 필터 관리와 케어가 필수기 때문인데요. 구매로 진행하실 경우 멤버십은 별도로 가입해야 해서 비용을 추가로 지불해야 합니다. 렌탈은 렌탈 기간 중에 무상 에이에스 및 케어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계약 시 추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죠. 게다가 초기 비용이 적고 제휴카드로 추가 할인까지 받으면 확실하게 렌탈이 더 저렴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렌탈로 삼 년마다 사은품 받아가시면서 다른 모델로 갈아타고 있기도 하고요. 오 년 계약 기간이 끝나면 소유권 이전까지 가능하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사은품을 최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본사와 온라인 대리점 중 사은품을 더 많이 지급하는 곳은 온라인 대리점입니다. 본사는 충성 고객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사은품이 많이 드리지 않는데요. 온라인 대리점은 가입자 수에 비례하여 본사로부터 수당을 받기 때문에 가입자가 많을수록 사은품을 더 드릴 수 있죠. 에이에스와 요금은 본사와 대리점 둘 다 동일하니까요. 제품 품질 및 사후 관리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떤 곳이 사은품이 많이 주고 안전한지는 알기 어렵잖아요. 사은품이 많이 주는 대리점은 회사 규모와 가입자 수 등으로 유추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백이십팔만 원. 아정당에서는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 인터넷 최대 사십팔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까지 총 백이십팔만 원을 약정 끝낼 때마다 드리고요. 추가로 카드연금 캐시백도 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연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일곱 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이용까지 가능하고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팔삼삼 삼오공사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이사 도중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한 청호나이스 얼음 정수기 추천 제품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데스크형이에요. 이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은 뉴 아이스트리 제품입니다. 유일하게 직수형 제품이라 저수조가 없어 관리가 쉽습니다. 게다가 직수관과 유로관, 코크, 얼음을 만드는 모듈까지 전부 다 살균이 돼요. 살균 외에도 장점이 더 있습니다. 얼음 저장고가 영 점 구 킬로그램이라서 약 구백 알 정도의 얼음을 보관할 수 있는데요. 스타벅스 커피 한 잔을 기준으로 한 번에 여섯 잔 분량을 뽑을 수 있는 거죠. 또 온수 온도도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다음 스탠드형 제품은 제빙량에 따라 금액대가 달라집니다. 이 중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은 오오공 얼음 정수기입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 저렴한데요. 심지어 냉수 저수조에 유브이 살균까지 가능해요. 다만 제빙량은 스탠드 제품 중에서 가장 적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약 육십 잔 분량의 얼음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여러 명이 사용해도 충분한 양이죠. 혹시나 수압이 약하다면 펌프가 추가된 제품도 있어요. 자, 지금까지 청호나이스 얼음 정수기의 객관적인 장단점들 비교해드렸는데요.
혹시 직접 비교하기 어렵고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